여러분, 여행 가는 진짜 목적은 뭘까요? 저는 낯선 곳에서 나를 발견하고 새로운 영감을 받는 거라고 생각해요.
Signore e signori, comandante informa che abbiamo iniziato la nostra discesa verso Roma Fiumicino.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에서 특히 지리산 실상사에서 경험하는 리트릿이라는 특별한 시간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트릿 코리아의 탄탄입니다. 최근 한국을 찾는 해외 관광객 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천백삼만 명이 한국을 방문해서 전년 대비 이백사십오 퍼센트 늘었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그 열기는 식지 않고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일본, 중국, 미국, 대만 등 다양한 국가에서 한국의 역사, 문화, 예술에 끌려 직접 경험하러 찾아옵니다. 이 외국인들은 케이팝과 한류 드라마 등에서 관심을 갖기 시작하고 이젠 한국의 일상생활 속으로 직접 들어온다는 점이 무척 인상적이에요. 보통 여행은 유명 장소를 둘러보고 맛있는 음식을 즐기는데 그칩니다. 하지만 리트릿은 다릅니다. 리트릿은 쉼과 내적 성장을 위해 한 걸음 멈춰 서는 시간입니다. 단순한 관광을 넘어 삶을 재정비하고 나를 발견하고 마주하러 가는 깊은 내면 여행이 바로 리트릿입니다. 이런 리트릿의 최적지는 바로 지리산 실상사입니다. 천이백 년이 넘는 역사와 깊이를 가진 한국인들의 고찰입니다. 지리산 자락에서 연꽃에 둘러싸인 듯한 모습으로 자리하고 있는 실상사를 방문해 보세요. 아름다운 자연과 천년 고찰의 고요 속에서 우연히 영감을 받을 수 있어요. 마음을 열고 변화하는 자신을 만나는 특별한 리트릿의 공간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리트릿 코리아 주는 미국의 Spirit of 이큐의 글로벌 파트너 중 하나이고 아시아에서는 유일합니다. 영적 감성지능, 즉 Spiritual Emotional Intelligence를 뿌리로 한 self-care 프로그램을 리트릿 코리아에서 경험해 보세요. 영적 감정지능은 자기 인식, 타인과의 공감, 감정 관리 등을 포함해서 내적 소통을 더욱 깊게 하고 영감을 이끌어내는 self-care skill입니다. 전 세계에서 인정받는 이이큐 교육을 지리산에서 경험할 수 있다는 건 나에게 내가 주는 특별한 선물이에요. 리트릿 코리아와 함께하는 지리산 실상사에서의 리트릿은 단순한 여행이 아닌 내가 보고 싶은 나를 디자인하는 여행입니다. 영감이 필요한가요, 여러분? 리트릿 코리아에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해 보세요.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클릭 클릭, 리트릿 코리아의 소식을 편하게 받아보세요.